Whack-a-Mole. 어, 썸네일! 진짜 두더지 게임인가요? 두더지 게임인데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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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으라고! 아, 잡으라고! 나와! 나와! 어! <laughs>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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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 왜 이렇게 안 나와? 왜 이렇게 안 나와? 아, 다 잡아야 되네, 결국엔! 어디 랜덤으로 막 왁왁왁 나오는 게 아니라 다 잡아야 되네요. 나와. 나와. 아, 아, 나 진짜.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오, 그래서 네 마리를 다 죽이면은 열쇠 주고 여섯 마리야? 와. 아. 아, 제발! 이거 정신없이 나와야 되는데. 아. 어! 어! 여기였나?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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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거 기계가 이상한데요? 무조건 잡힌다. 어, 무조건 잡힌다. 세이브야? 안 끝났어요, 이거? 네 마리인데. <laughs> 세상에 두더지 게임에 망치 치는 거 방해하는 오락기가 어딨어? 아씨. 아, 이거! 야, 막고 있잖아. 이거, 이거. 아니, 아니! 이거 망치 치는 걸 가로막는 게 어딨어? 어, 일로와. 한 마리. 아. 이쪽 먼저지. 그렇지. 그렇지.
뭐야 이거? 네 마리인데. 아까랑 간격이 더 좁아졌나? 아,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 이거? 이씨! 왜 이렇게 빨라 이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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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 이거? 올라갈 때 이거 막고 있으면 그거 반칙이잖아. 어? 나 여기만 지킬 거야. 오케이. 아! 오케이. 여기. 아, 씨. 예, 운빨맵이에요, 운빨맵. 이거. <laughs> 언제 튀어나올지도 알 수도 없고. 어, 지금이다. 오케이. 아, 이거 여섯 마리 하라고? 아, 여섯 마리 좀 심한데? 야이씨, 다, 다 놓쳤다, 다 놓쳤다. 아! 나이스. 왜 아직도 안 끝났죠? 뭐예요 이거? 뭐예요? 왜 두더지야 이거? 두더 왜, 왜 두더지인데 이거? 이거 무슨 상관이야 두더지랑? 내가 두더지야? 아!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. 아, 씨. 보스 뭐야? 아니 진짜. 야, 얍삽하게 불바다에서 뛰지 마라. 오케이. 아, 컨셉이 미쳤다. 얌전히! 얌전히 뛰어! 아, 아싸, 됐어. 고마워. 아, 불꽃 지키면은 돈 다 먹을 수 있다. 그래도 어, 이거 주네요? 그래도 많이 주는데? 아, 씨, 꼴대까지. 누구야? 오케이. Super Penetration 관통샷이라는 뜻이에요?
이거 강 쏘면. 강 쏘면. 어, 뭐지 이거? 예, 화살 모아서 전부 터트리기인데. 아, 옆으로네. 열 번 해야 돼, 열 번. 열 번. 어, 야! 아, 좋아요. 그러면 이거는 뭐야, 아래, 아래로 쏘라고? 연타해야 돼? 연타 개오지게! 개오지게! <laughs> 오! 와, 뭐야! 우와! Who is hiding in the darkness? 일. 파워? 파워 뭐? 아, 아, 잠깐 보이는데 뭐가? 굼바 대가리 하나 보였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? 이씨, 갈색 대가리만 봤는데? 어, 다행이다. <laughs> 맞았어요. 예, 맞았어요. 두 번째. 누구야? 어? 감바 아니야? 아닌데 가시돌이야. 주황색. 가시돌이 같아. 아, 가시돌이의 별, 아. 그때 별이랑 헷갈리는데? 나는 처음에 봤던 거를 믿겠습니다. 다 바꾸면은 항상 틀려. 바꿀걸. 이게 가시돌이가 아니라고? 지금 보니까 가시 하인바 같네요. 지금 보니까 가시 하인바 같네요. 예. 삼 번. 누군데? 초록색 보였어! 초록색 보였어, 초록색! 거북이야, 저거! 초록 거북이야. 이거야, 이거. 이건 쉽다. 대놓고 색깔이 초록색으로 보여가지고요.
씨. 어, 어, 잠깐, 뭐, 선인! 아, 뭐, 뭐, 뭐지, 뭐지, 못 봤어! 아! 초록색이었어! 날개 거북일 거야, 아마. 나이스, 오케이. 마지막? 아씨, 뭔데? 에? 뭐야? 아니, 그 잠깐 지나간 걸로 어떻게 맞추라는. 확실한 건 가시도리 거북이는 지금까지 정답으로 쓰였기 때문에 정답으로 안 쓰인 하잉바로 고르는 게 맞아. 그러네. 맞네. 진짜? 맞다고? 뭐야? 뭔데? 돈 내놔. 깼다. 깼다! 슈퍼 마리오 랜드. 어, 이거 그거 아닌가? 마리오 랜드 마지막에 사다리 타기 하는 거? 사다리 타기. 맞아, 이런 게 있었어. 아, 진짜, 이씨. 뭐지? 이 음악이다. 그래서 이거 하면 어떻게 되는데? 저기로 가는, 간다고? 가보자, 그럼. 그 보너스 부금이야. 따다라다라라. 아, 보너스 세 개! 사다리 타는, 네, 사다리 타는 거, 그거 그대로 재현한 거예요. 한 번 더 해볼까?
기다리면. 이번에도 근데 똑같은 곳이 뚫리는데요? 좀 다르게 움직여야 되나? 아닌가? 이거 똑같은 건 맞죠? 어, 잠깐만! 길이 다른데? 꽝이다! 슈퍼볼 나오면은 뜨뜨뜨 했었어요. 효과음으로. 다르네요.